여러분, 혹시 이런 사람이 있다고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차트를 보지도 않고 기업 방문도 하지 않고 경제 뉴스를 아예 보지 않으면서도 월가에서 수십 년간 연평균 66% 수익률을 올린 인물, 짐 사이먼스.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시장을 예측하지 않는다. 다만 통계적으로 유리한 순간만을 선택할 뿐이다. 수학자에서 헤지펀드의 신이 되기까지, 그리고 거기서 멈추지 않고 수십억 달러를 과학과 교육에 되돌린 짐 사이먼스의 위대한 여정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1. 그는 시장을 예측하지 않았다. 다만 수학으로 이긴 것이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상상 해보셨나요? 월가의 전설적인 투자자가 주식 차트도 기업 재무제표도 거시경제 흐름도 단 한 번도 직접 보지 않고 수학 공식과 알고리즘으로만 수십 년간 연평균 수익률 66%를 올렸다면요. 믿기 어려우시죠? 그런데 바로 그런 신화를 현실로 만든 인물이 있습니다. 짐 사이먼스. 이름도 좀 낯설죠? 투자업계에서 조용한 천재, 알고리즘 제왕, 현대의 르네상스맨이라고 불리는 이 남자는 당신이 아는 그 어떤 투자자보다 이례적인 인생을 살아온 인물입니다. 워렌 버핏처럼 기업을 읽지도 않고 레이달리오처럼 거시경제를 분석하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시장 가격의 패턴만을 믿고 수학자와 과학자들로만 팀을 꾸려 세계 최고의 수익률을 자랑하는 펀드를 만들었습니다. 그는 어떻게 수학자에서 투자 세계의 신이 되었을까요? 그리고 왜 그는 평생 단 한 번도 언론 인터뷰를 거의 하지 않으며 조용히 전 재산을 기부하는 삶을 선택했을까요? 지금부터 짐 사이먼스의 비밀 세계로 들어가 봅니다. 2. 수학소년 세상의 구조를 꿰뚫다. 짐 사이먼스는 1938년 미국 매사추세츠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부모는 부유한 가정은 아니었지만 지식과 교육을 무엇보다 소중히 여기는 분위기 속에서 그는 어린 시절부터 수학에 대한 특별한 재능을 드러냅니다. 단순한 숫자 계산을 넘어서 세상의 구조를 논리적으로 해석하려는 시도를 그는 10살 무렵부터 시작했죠. 고등학교 시절 그는 복잡한 수학 문제를 풀며 친구들과 선생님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이미 방정식 너머의 세계가 펼쳐져 있었던 겁니다. MIT에 진학한 사이먼스는 단순히 학위를 따기 위해 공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지식을 추구했고 세상의 근본 원리를 해석하는 것에 몰두했습니다. 박사학위는 UC 버클리에서 당시 가장 어려운 수학 분야 중 하나인 기하학과 위상수학을 전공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이론을 정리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완전히 새로운 수학적 접근법을 제시하면서 이미 젊은 시절부터 학계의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만든 코보르도 사이먼스 이론은 훗날 물리학과 컴퓨터 공학에까지 막대한 영향을 끼쳤죠. 하지만 짐 사이먼스의 여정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평생 학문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가 다음으로 향한 곳은 놀랍게도 국가안보와 암호해독의 최전선이었습니다. 수학자 짐 사이먼스는 어떻게 미국 국방부에서 일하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왜 그는 그 모든 안정된 길을 뒤로하고 투자의 세계로 뛰어든 걸까요? 그 전환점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이었고 또한 월가의 역사를 바꾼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3. 국가의 암호를 풀던 수학자, 월가의 알고리즘을 설계하다. 짐 사이먼스는 1960년대 후반 학계의 유망한 수학자에서 미국 국방부 산하의 암호 해독기관 IDIA 소속 수학자로 활동하게 됩니다. 그의 임무는 단 하나였습니다. 정보를 숫자로 바꾸고 숨겨진 패턴을 찾아내는 것. 냉전이 한창이던 시기, 정보전쟁은 무력보다 더 중요했고 수학자들의 머릿속은 전장의 레이더보다 더 날카로운 무기였죠. 짐 사이먼스는 이곳에서 정말 중요한 걸 깨닫습니다. 세상은 의미 없는 혼돈처럼 보이지만 그 안엔 반복되는 패턴이 반드시 존재한다는 것. 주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그저 오르락 내리락 하는 숫자만 보지만 사이먼스의 눈에는 그 안에 예측 가능한 통계적 구조가 보였던 겁니다. 하지만 그는 베트남 전쟁에 대한 미국 정부의 정책에 비판적인 입장을 보이면서 결국 IDIA에서 해고됩니다. 안정을 포기한 그는 다시 대학으로 돌아가 세인트니 대학교의 수학과 학과장이 됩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 한켠엔 언젠가 세상과 숫자를 연결해보고 싶다는 기묘한 갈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1982년 44세의 나이로 그는 모든 학문적 커리어를 정리하고 자신의 자금을 바탕으로 한 회사를 설립합니다. 그 이름은 르네상스 테크놀로지스. 수학자들이 월가에 진입하는 건 드문 일이었지만 짐 사이먼스는 아예 수학자, 물리학자, 천문학자들만으로 운용팀을 꾸렸습니다.
금융 출신은 필요 없다. 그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 대신 그가 바라는 건 단 하나, 데이터를 분석하고 반복되는 패턴을 감지해내는 두뇌였죠. 그가 원한 건 예측이 아니라 확률로서의 우위. 시장조차 알지 못하는 시장의 움직임을 통계 모델로 감지해내는 시스템. 그리고 그 전략은 곧 메달리온 펀드라는 전설을 낳게 됩니다. 4. 월가의 유령, 메달리온 펀드의 비밀. 1988년 짐 사이먼스는 자신의 투자 이론을 실제로 검증하기 위해 메달리온 펀드를 설립합니다. 이 펀드는 이후 30년 이상 동안 연평균 수익률 66%, 수수료 제외 후에도 39%에 달하는 믿을 수 없는 성과를 기록합니다. 이 수치는 워렌 버핏, 조지 소로스, 레이 달리오를 포함한 모든 전설적인 투자자들의 성과를 압도적으로 초월하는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메달리온 펀드의 전략은 여느 월가의 방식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짐 사이먼스는 펀더멘털 분석이나 기업 탐방을 일절 배제했습니다. 대신 수십억 건의 금융 데이터를 바탕으로 시장 가격 움직임 안에서 반복되는 미세한 패턴을 수학적으로 찾아냈죠. 이를 위해 그는 컴퓨터 공학자, 언어학자, 양자물리학자, 천체물리학자들로 팀을 꾸렸고 모든 전략은 정량적 모델에 의해 운용되었습니다. 트레이딩은 자동화되었고 인간의 감정이나 직관은 개입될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시장에서 발생하는 수천 개의 거래 중 가장 미세한 불균형만을 포착하여 짧은 시간 안에 수익을 챙기는 초단기 전략을 구사했습니다. 예를 들어 어느 국가의 금리 발표 이후 몇 분 안에 특정 통화가 어떤 방향으로 움직일지를 순전히 과거 통계로 예측하는 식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건 자체 개발한 알고리즘이 실시간으로 판단하고 실행했습니다. 짐 사이먼스는 말했습니다. 우리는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확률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만 행동한다. 그의 철학은 명확했습니다. 확신 대신 통계, 감정 대신 수학, 인간의 직관 대신 알고리즘. 그 결과 메달리온 펀드는 외부 투자자들에게 개방되지 않았고 내부 직원들과 파트너만이 참여할 수 있는 전설의 비공개 펀드로 남게 됩니다. 그 어떤 금융 위기에도 흔들림 없이 닷컴 버블, 2008년 금융위기, 코로나 팬데믹까지 모든 시장 혼란 속에서도 이 펀드는 거의 매년 두 자릿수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이런 성과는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데이터로 시장을 이길 수 있다는 가능성 자체를 증명한 사건이었죠. 5. 조용한 리더, 세상을 다시 설계하다. 짐 사이먼스는 단순히 수익률로만 기억될 인물이 아닙니다. 그는 메달리온 펀드를 통해 세상 누구보다 많은 돈을 벌었지만 그 수익을 어떻게 사용했는가에서 진정한 그의 철학이 드러납니다. 우선 그는 돈은 내 인생의 목적이 아니다라고 단호히 말했습니다. 대신 그는 자신이 가진 지적 자산과 부를 과학과 교육에 되돌려주는 데 인생을 걸었습니다. 2009년 그는 공식적으로 르네상스 테크놀로지 CEO 자리에서 물러납니다. 하지만 그 은퇴는 조용한 퇴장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었죠. 그는 사이먼스 재단을 설립해 수학, 물리학, 생명과학, 뇌과학 등 기초과학 연구에 수십억 달러를 기부하기 시작합니다. 전 세계 수학자들이 인정하는 가장 영향력 있는 후원자로 자리 잡은 그는 수학과 과학은 인류의 미래를 바꾼다는 신념 아래 자신이 연구했던 분야에 다시 투자했습니다. 사이먼스 재단은 현재도 매년 수천 건의 연구 프로젝트에 자금을 지원하며 특히 자폐 연구, 유전체 해독, 뉴런 활동 해석 같은 인간의 본질을 이해하려는 시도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조직 운영 철학도 독특했습니다. 짐 사이먼스는 르네상스 테크놀로지를 전통적인 회사처럼 운영하지 않았습니다. 드레스 코드도 사무실 출퇴근 시간도 없었으며 직급이나 연차에 따른 위계도 철저히 배제했습니다. 그 대신 그는 뛰어난 두뇌들이 협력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 매주 열린 세미나, 자유로운 토론, 철저한 검증 문화를 강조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내가 고용한 사람들은 모두 나보다 똑똑하다. 내 일은 그들이 함께 일하게 만드는 것이다. 그는 리더라기보다 환경을 설계하는 조정자에 가까웠습니다. 그리고 그 방식은 단순한 수익을 넘어 지식이 조직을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보여주는 새로운 모델이 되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언론과 대중의 스포트라이트를 피하며 한 걸음 물러나 조용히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흔적은 과학, 금융, 교육, 기술 등 현대 문명의 거의 모든 곳에 남아있죠. 그는 투자의 황제이자 동시에 지식의 전도사였던 셈입니다. 6. 수학으로 세상을 바꾼 사나이 짐 사이먼스의 유산. 짐 사이먼스의 이름은 월가의 공식 역사책엔 자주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는 언론을 피했고 대중 강연을 자제했으며 투자에 대한 비법도 단 한 줄 공개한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가 남긴 실체적 성과와 영향력은 어떤 유명 인사보다도 깊고 넓습니다. 우선 그는 시장도 결국 수학의 언어로 해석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 인물입니다. 수십 년간 사람들은 시장을 감정과 직관으로 해석했습니다. 투자자는 본능과 경험에 기대어 매매했고 변동성은 마치 예측 불가능한 자연재해처럼 여겨졌죠. 하지만 사이먼스는 그 혼돈 속에서 통계적 질서와 반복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완전한 예측은 불가능하다고 말하면서도 확률적으로 유리한 지점에선 인간이 아니라 알고리즘이 더 정확하다는 걸 실제로 증명했습니다. 또한 그의 리더십은 기존과 전혀 달랐습니다. 사람이 중심이 아니라 지식과 협력의 문화가 중심이 되는 조직. 그곳엔 직급도 권위도 관성도 없었습니다. 오직 가설을 던지고 검증하고 실패를 분석하는 사람들만 있었죠. 그가 설계한 이 방식은 이후 수많은 퀀트 헤지펀드, AI 기반 투자 시스템, 그리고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 철학의 근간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진정한 위대함은 아마 돈을 넘어선 태도에 있을 것입니다. 그는 투자로 번 수십억 달러를 그대로 과학과 교육에 쏟아부었습니다. 자신이 걸어온 길을 다음 세대에게 지식의 다리로 이어주려 한 것이죠. 수학자였던 그가 시장도 사회도 그리고 인류의 미래까지 바라봤다는 사실은 우리에겐 깊은 울림을 줍니다. 짐 사이먼스는 어쩌면 돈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되는 세상에서 가장 비상업적인 방식으로 투자에 접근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철학은 결국 그를 역사상 가장 위대한 투자자 중 한 사람으로 만들었죠. 그의 삶은 묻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보고 살아가고 있는가? 혼돈 속에서도 질서를 볼 수 있는가? 지식과 이해, 그리고 책임의 의미는 무엇인가? 이 모든 질문 앞에서 짐 사이먼스는 조용히 웃으며 말하는 듯합니다. 패턴은 늘 존재합니다. 다만 볼 준비가 되어 있는가가 문제일 뿐이죠. 우리는 흔히 시장은 감정의 집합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짐 사이먼스는 달랐습니다. 그는 시장을 수식으로 풀 수 있는 대상으로 보았고 인간의 본능 대신 알고리즘에, 확신 대신 확률에, 욕망 대신 데이터에 의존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믿음으로 전 세계 어느 누구보다도 뛰어난 투자 성과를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그는 정작 그 부를 자신을 위해 쓰지 않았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과학과 교육 그리고 인류의 미래를 위한 기초 연구에 되돌렸습니다. 그가 보여준 건 단순한 돈벌이 방식이 아니라 지식이 세상을 어떻게 바꾸는가에 대한 살아있는 증명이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께도 그의 이야기가 하나의 패턴처럼 남기를 바랍니다.
패턴을 읽는 눈, 데이터를 신뢰하는 용기, 그리고 의미 있는 삶을 선택하는 지혜. 그 모든 걸 남긴 남자, 짐 사이먼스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